2024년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 지급일을 총정리합니다. 장려금을 신청하면 3개월 동안 심사 과정을 거쳐 결정됩니다. 이때 장려금은 지급대상소득, 즉 근로·사업 종교인소득이 있는 자에게만 지급되며 장려금 산정액도 해당 소득만을 합산한 부부합산 총급여액 등에 따라 계산된 금액을 지급받게 됩니다. 근로장려금 경우 부부합산 소득요건, 단독가구는 2,200만원 미만 165만원 지급되고 홑벌이가구는 3,200만원 미만 285만원, 맞벌이가구는 3,800만원 미만 330만원 지급됩니다. 자녀장려금 경우 부부합산 소득요건, 단독가구는 해당 사항 없고 홑벌이가구와 맞벌이가구는 7천만원 미만 자녀 1인당 100만원, 최소 50만원 지급됩니다. 재산요건은 가구원이 소유하고 있는 주택과 토지, 건물, 예금 등 재산 합계액이 2억 4천만 원 미만이어야 합니다. 장려금 신청서에 기재한 계좌를 다른 계좌로 변경할 수 있는데 신청인이 신청기간인 5월에 ARS 1544-9944, 모바일 앱, 국세청 홈택스로 장려금 신청 화면에서 직접 변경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신청기간이 경과된 경우에는 국세청 홈택스에서 계좌 변경 신고서를 제출하거나 관할 세무서 민원봉사실에 복지계좌 변경 신고서를 제출하면 계좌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는 정기 신청기간 5월 1일 31일 신청자에 한해서 8월 말에 지급됩니다. 신청기간을 놓쳤다면 기한 후 신청기간은 6월 1일부터 12월 2일까지입니다. 단 5% 감액돼 지급됩니다. 군복 중인 군인 현역병이 지급받는 급여는 비과세 근로소득에 해당돼서 장려금 신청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한편 2024년 상반기분 근로장려금 신청기간은 9월 1일부터 19일까지입니다. 한 번만 신청할 수 있고 자격 조건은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 대상, 즉 근로소득만 있는 자 또는 근로장려금 정기 신청 대상, 즉 사업소득 및 종교인 소득이 있는 자입니다. 지급 시기는 9월에 신청하면 12월 말 지급 35% 되며 3월에 신청하면 6월 말에 지급 100%, 12월 말 지급액 됩니다.